도라에몽 캐릭터에다가 요즘 10대 애들이 입는 옷 입혀놓은 거 있거든요.
들면 이게 수부룩 수부룩 덥수룩한
덜렁덜렁 안녕 이런.
댄디죠.
안 튀고 깔끔하게만 입어줬으면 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.
슬랙스. 약간 댄디해 보이고 자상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고.
체크 남방에 공대 오빠 스타일로 입는 거 좋아해요.
코트에 셔츠에 위에 약간 조끼 니트, 밑에는 슬랙스.
핑크색 맨투맨에 하얀색 레이어드 반팔 하얀 거 딱 입고 그 연청 바지에 캔버스화를 신는 게 너무 잘 어울리는 남자.
브랜드가 아니어도 막 검은색 그냥 맨투맨에 여기 약간 레이어드 티 하나 빼놓고 검은색깔 조거 팬츠 딱 입고 이렇게 다 약간 이런 뭐
too much한 거 입을 바에 차라리 그냥 모나미룩.
모나미룩 이런 거 별로고 저는 청바지 후드티?
후드, 추리닝.
힙하게 잘 입는 거.
대학생같이 귀엽고 깔끔하고 학생다움이 느껴지는 그런 거. 우리 나이 때는 학생다운 게 제일 예쁘잖아요.
체크 셔츠에 기본 청바지에 위에 코트.
그냥 요즘에는 좀 약간 단정하고.
그 단어가 그렇게 생각이 안 나. 단정, 깔끔한 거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깔끔한 거.
근데 입고 나갔을 때 여자들이 좀 반응이 좋았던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.
니트 반팔이라고 해야 되나? 올여름에 이제 입고 갔었는데 그냥 다 잘 어울린다 해주더라고. 기분 좋았었죠.
라이더 자켓.
저는 섹시한 남자가 이상형이어가지고 섹시해 표본 라이더.
깔끔하게 입는 거 되게 그냥 깔끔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깔끔해야 된다.
저한테 옷을 잘 입었다고 할 때가 있는데 엄청 간단하게 슬랙스에 셔츠 하나 입고 뭐야.
꾸안꾸.
슬랙스.
깔끔한 거.
등산복. 수학쌤이나 도덕쌤 옷 같은 거 있잖아요.
싫어할 거 같은 거? 뭐 샌들에 양말 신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?
양말 신고 샌들 신거나.
몸에 막 주렁주렁 달려있는 거 이렇게 달랑달랑 했을 때 이렇게 막 체인 달려있고.
자기 딴에는 꾸몄다고 꾸몄는데 별로인 패션? 오늘 힘줬다 이런 느낌으로.
꼭 머리는 탈색이어야 돼. 머리는 탈색이고 더벅머리. 모지 코트인데 구김 잘 가는, 구김지면 이제 아예 돌아오지도 않는 그런 모지 코트인데 버건디색이야 꼭. 근데 걔는 꼭 에코백을 메고 있다.
도라에몽 캐릭터에다가 요즘 10대 애들이 입는 옷 입혀놓은 거 있거든요. 그거 진짜 너무 싫어요. 막 구찌 클러치 막 왕벌 그려져 있고 막
구찌 클러치.
일수쟁이룩? 일수룩? 톰 브라운이 덤 브라운 된 느낌?
과한 걸 막 금목걸이 막 하고.
금목걸이. 그러니까 금목걸이에도 안 보이게 옷 안에 가려놓으면 몰라. 이런 식으로 제 목걸이처럼 이렇게 안에 넣으면 모르겠는데 막 내놓고 막 나 금목걸이 했어.
여름에 나시 입는 사람 진짜 좀 꼴 보기 싫어. 아 약간 농구티 같은 건데 나시로 된 그런 거 입는 사람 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 파져가지고 덜렁덜렁 안녕 이런.
저는 보고 싶지 않았던 그 수플림이 긴 나시티에 들면 이게 수부룩 수부룩 덥수룩한 <laughs> 밑에는 있잖아요. 간신히 중요 부위만 가리는 레깅스.
꽉 끼는 반팔티. 약간 여기에 제3의 눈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는 그거
엄마가 사준 옷 같은 느낌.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? 그 신발은 약간 그 아식스 비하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요. 아식스 아닌데.
제가 여자였으면 저는 힙합처럼 입는 남자는 안 만날 것 같아요. 막 뭐 해골 박혀 있고 막 해골 무늬 옷 입고 있고 막.
본인 그거 알죠?
뭐요?
라이더 자켓 여자들 호불호 갈리는 거.
아, 그래요? 저한테는 호인 것 같아요.
주키니진.
주키니진이라 해가지고 주키니 호박 있잖아요.
주키니.
주키니진.
그거 진짜 싫어.
찌청 개 달라붙는 청바지.
어, 진짜 싫어.
난데? <laughs> 난데?
캐릭터 그려진 초록색.
캐릭터 그려진 초록색 티? 나야.
몸매입니다.
얼굴이 못생겨도 옷을 잘 입고 몸매가 좋으면 뭔가 사람이 더 멋있어 보여요.
몸매가 좋아야 옷빨이 잘 받아.
얼굴은요, 화장이라던가 요즘 너무 잘 돼 있어요. 몸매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기럭지.
똑같은 옷을 입어도 만약에 이 사람이 착하게 생겼는데
몸 좀 좋은 애가 옷 좀 좋은 거 입으니까 막 확 살아나더라고요.
몸매입니다.
피지컬이라고 생각합니다.
뒷모습이 또 중요하잖아요. 뭔가 듬직한 듯한 느낌.
몸매. 핏이 이쁘다는 게 그래도 뚱뚱한 애들보단 차라리 멸치가 입은 핏이 훨씬 예쁘거든요.
아, 근데 이거 몸매 그렇게 잘생긴 거 아닌데도 키 180만 넘고 어깨만 딱 똑 벌어져도 핏이 진짜 달라요. 죄송해요, 키 작은 남자 욕한 거 아니에요. 165다. 걔네 롱코트 절대 안 입더라. <laughs>
남자는 얼굴이고 여자는 몸매인 것 같아요. 전 잘생긴 남자를 좋아해요. 그 게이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요. 아, 벗겨놓으면 잘생겼.
패션의 완성은 얼굴입니까, 몸?
둘 다입니다.
생각나는 이미지가 두 개 있는데 둘 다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어요.
둘 다 포기를 할 수 없다 생각해요. 왜냐하면 제 남자친구가 지금 약간 둘 다 만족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.
그래도 얼굴 지드래곤 같은 거 보면은 지드래곤도 그냥 그 사람 자체에서 풍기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얼굴이랑.
본인 얼굴 완성도 괜찮습니까?
일단 아무리 몸 좋아도 이제 얼굴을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. 옷을 아무리 이상하게 입더라도 얼굴이 잘생겼으면 다 좋아 보이기 때문에.
몸매는 본인이 안 좋으면요 보완을 할 수 있어요. 옷을 입으면서. 얼굴은 옷으로 못 고치잖아요.
얼굴의 완성은 옷이다. 뭔 소리야. <laughs> 외모의 완성은 얼굴이다.